점안액과 안연고 투여 방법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점안액과 안연고를 처방받은 환자분들께 올바른 투여 방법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약물 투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안액 투여 방법. 먼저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 점안액의 뚜껑을 엽니다. 머리를 뒤로 젖히거나 누운 상태에서 아래 눈꺼풀을 가볍게 잡아당겨 작은 주머니가 생기게 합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위치에 안약병을 위치시킵니다. 눈을 위로 쳐다보면서 처방된 양만큼 안약을 떨어뜨린 다음 천천히 눈꺼풀을 놓습니다. 이때 안약병이 눈썹이나 눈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제 눈을 감고 눈물이 흘러내려가는 비루관이 막히도록 콧대와 눈 사이를 일 분간 지그시 눌러주는데 안약이 흘러넘칠 수 있으므로 눈을 깜빡거리거나 눈을 꼭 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점안액의 뚜껑을 닫습니다. 만약 여러 종류의 점안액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최소한 오 분 이상 간격을 두고 다음 점안액을 투여합니다. 안연고 투여 방법. 먼저 손을 깨끗이 씻은 다음 안연고의 뚜껑을 엽니다. 머리를 뒤로 젖히거나 누운 상태에서 아래 눈꺼풀을 가볍게 잡아당겨 작은 주머니가 생기게 합니다. 눈으로 볼 수 있는 위치에 안연고 튜브를 위치시킵니다. 눈을 위로 쳐다보면서 아래 눈꺼풀 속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분량으로 안연고를 넣은 다음 천천히 눈꺼풀을 놓습니다. 이때 튜브 끝이 눈썹이나 눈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제 일, 이 분 정도 눈을 감은 상태에서 안연고가 전체적으로 퍼질 수 있도록 부드럽게 눈을 마사지합니다. 안연고의 뚜껑을 닫습니다. 안약과 안연고를 함께 투여하는 경우에는 먼저 안약을 투여하고 최소한 십 분 이상이 지난 다음 마지막으로 안연고를 투여합니다. 한편 안연고를 투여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으므로 시야가 깨끗해질 때까지는 위험한 행동은 피하도록 합니다.
항생제 점안액. 항생제 점안액은 각종 세균에 의한 안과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처방되는데, 기본적으로 일 회에 한 방울씩 하루 사 회 투여하시고, 증상이 좋아진 후에도 의사가 지시한 기간 동안은 꾸준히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뚜껑을 닫아서 상온에 보관하시고, 일단 개봉한 것은 가능한 빨리 사용해야 하며, 약액의 색이 바뀌거나 혼탁해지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진통소염제 점안액. 진통소염제 점안액은 안과 질환으로 인한 염증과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처방되는데, 기본적으로 일 회에 한 방울씩 하루 사 회 투여합니다. 사용 후에는 뚜껑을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일단 개봉한 것은 가능한 빨리 사용해야 하며, 약액의 색이 바뀌거나 혼탁해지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편 아스피린이나 다른 소염 진통제에 과민 증상이 있는 사람은 진통소염제 점안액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눈에 감염이 생겼을 경우에는 투여를 중단하고 의사나 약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스테로이드 점안액. 스테로이드 점안액은 부신피질 호르몬 성분이 포함된 안약으로 눈의 염증을 감소시키기 위해 처방됩니다. 스테로이드 점안액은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방울씩 하루 사 회 투여하는데, 안약을 투여하기 전에 먼저 잘 흔들어서 넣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뚜껑을 닫아서 상온에 보관하시고, 일단 개봉한 것은 가능한 빨리 사용해야 합니다. 약제에 따라서는 투여 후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으므로 시야가 선명해질 때까지 운전이나 위험한 기계 조작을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한편 스테로이드 점안액을 콘택트렌즈와 관련된 자극을 치료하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되며, 스테로이드 점안액을 투여하는 동안에는 콘택트렌즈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가피하게 콘택트렌즈를 착용하는 경우에는 약물 투여 전에 콘택트렌즈를 제거하고 약물 투여 후 적어도 삼십 분이 지난 다음에 재착용합니다. 항생제 안연고. 항생제 안연고는 각종 세균에 의한 안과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처방되는데, 기본적으로 하루 사 회 투여하시고 증상이 좋아진 후에도 의사가 지시한 기간 동안은 꾸준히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뚜껑을 닫아서 상온에 보관합니다. 참고로 점안액과 달리 안연고는 투여 후 자극 증상이 나타나는 수가 있으며 투여 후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으므로 시야가 선명해질 때까지 운전이나 위험한 기계 조작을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지금까지 점안액과 안연고 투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